월금이야.
아, 좋다.
그러니까요.
딱 저렇게.
아, 저거 못 참는데.
아, 못 참는데.
저렇게 하세요.
쌤 창준이 하면 되게 웃길 것 같지 않아요?
아, 창준이 되게 진지하고 좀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진지하게 하는데 애들이 막 인종차별적 발언할 것 같아.
창준이 여기 있으면은 검은해.
혼자 잘 안 보일 것 같긴 해요.
흰돌 사이 검은 돌.
음.
하얀 이빨, 하얀 눈, 스포트라이트.
아, 진서 불쌍하네.
지리는데? 마이크?
야 진짜 저 현장 강의하는 인, 유명한 인, 인간.
근데 저 입술이 너무 상, 상상돼. 너무 비슷해.
똑같지 않아요?
근데 진짜 진서 혹시 진서 사진 가지고 계세요?
초상화라니까?
네, 다음에 보여줄게요.
저게 사진이야, 진짜.
그쵸. 어, 어떻게 생겼으면 진짜.
저거라니까?
겁나 비슷해요.
저거야.
아니 저렇게 못생길 리가 없잖아.
아니
아니
야, 그게 욕이야.
못생겼다니까?
너무하다.
자, 봐요, 이제. 일, 일 번 끝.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 끝.
일 번.
이거 판별식을 쓰든 아니면 점직거랑 반지름 길이 비교하는 걸로 쓰든 편한 걸로 하는데 부등호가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아, 뭐 자꾸 저거 보고 난리야.
아니, 눈 마주쳤어.
왜 쟤랑 눈 맞춰?
그냥 저거 지워야 될 것 같은데.
기억해야 될 게
아니, 저 쳐다.
이 차 부등식의 풀이. 어, 자꾸 혼자 너무 착각하는 거 아니에요?
야 옆에다가 조진호 쌤 그 곰돌이까지 그려줘. 곰돌이.
혼자 너무 착각하는데?
저거 조회수 일 등일 것 같아.
그러니까요.
아,
급상승 급 급상승 이비온 상승
진심 인, 임급동 할 수 있어요.
한번 걔가 잘 수업을 잘 한다면 생각을 해볼게요.
야 이비온 이비온.
그 다음에 다 이 번으로 넘어가요.
왕비온.
이 번으로 넘어가요.
그 사람 백만 백만 달성했던데 몇 달 만에.
뭐 좀 물어볼게요.
네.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은 몇 개 있을까?
에?
진짜.
한 점을 지나는 직선.
무수히 많지 않나요?
네. 했어요. 기억나요? 안 나요?
네, 뭔데?
이거 이제 지웁니다. 마지막 눈 마주치세요.
아, 얘 작품이에요.
쌤 저 사진 찍어 저 사, 사진 찍어놔요.
아, 저 사진 찍어놔요, 진심.
사진 찍어서.
아! 이미 저기 있어요.
아, 아 그러네요.
아, 오케이.
이미 있습니다.
아니, 없어요.
야, 너 진짜 유튜버 해야 되는 거야? 그냥 공부하지 마 너.
나 진짜 저 밀캔버스에서 저 진서 사진 올려놔가지고 그대로 만들다가 쳐 웃을 것 같은데.
나 저거 잘할 자신 있어.
진심 한 시간 동안 웃을 것 같아, 만들어놓고.
기대할게요.
야 만들면 단체 단톡에다 보내줘.
나 진심 한번 만들어보고 싶은데.
나도 만들고 싶어.
야 석현이라도 만들어 석현이.
<laughs> 옆에서 괜히
둘이 같이 가는 거야.
<laughs> 야 정, 야, 야 정기욱도 나와 정기욱.
너무 너무 예술인데?
일 주차가 진서고 이 주차가 석현이고 삼 주차가
<laughs> 미쳤네.
기욱이 샤우팅 뭐.
아까 얘기하다 말았는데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은 몇 개 있어요?
모습이 많대요.
아, 무수히 많아요. 그래서 혹시 이거 기억나나? 음, 두 직선이 있어요. 쓰지 마세요.
어, 이제 뭐 상통되지? <laughs>
이게 한 개의 직선이고 또 다른 직선은 요땅으로 써볼게요. 얘네 교점 몇 개 생기냐면 하나 생긴다고 해볼게. 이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몇 개 생길까?
겁나 많이.
그치? 그러면 겁나 많은 직선의 방정식을 하나의 식으로 표현해야 되는데, 겁나 많은 무수히 많은 방정식을 하나로 표현해야 되는데, 이 직선의 방정식 어떻게 표현했었는지 혹시 기억나요? 무수히 많다라는 게 어디서 많이 나오는 개념이야?
이건
음, 무수히 많다 어디서 나오는 개념일까?
연립?
말고 무수히 많다, 해가 무수히 많다 생각해봐. 어디서 나오는 개념이야?
그냥 같다.
항등식?
항등식.
네, 항등식의 개념에서
아, 내가 먼저
다
나오는 거란 말이야.
말했다.
늦었어.
그래서 이거를 항등식으로 하나의 식으로 만들어놔요. 어떻게 항등식으로 만들까? 기억나요? 일단 두 직선의 방정식에서 좌변을 써요.
비, 묶어서요.
좌변을 써요. 이렇게 써요. 근데 얘는 아직 항등식이 아니죠.
네.
항등식이 되려면 어떤 문자에 대한 항등식이 되어야 된단 말이야.
K.
기준 문자를 그치 아무데나 하나 붙여서 K에 대한 항등식으로 해서 무수히 많은 방정식을 이렇게 하나의 식으로 표현했던 게 있었다. 직선의 방정식에서.
네.
있었어요.
네.
그러면 이걸 그대로 접목시켜서 가져올 건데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도형의 방정식이래요. 그 도형이 뭐일 수도 있고 뭐일 수도 있냐면 두 원을 한번 생각해봐요. 두 원을 생각해봐요. 그냥 아무데나 그릴게요. 두 원의 교점 보여? 이렇게.
아, 공통이었네요, 설마.
어, 네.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있을 수도 있고, 직선은 몇 개 나와?
아,
점 두 개니까.
하나.
한 개의 직선이 완성된단 말이야. 그럼 얘는 항등식이 아니라 그냥 하나의 직선이 만들어져야 돼요. 그리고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말고 또 뭐가 있을 수 있냐면 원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아직도 진서 생각이 재밌어요?
진서 생각 중.
원이 있을 수도 있다. 원이, 그럼 얘네 교점을 지나는 원이 몇 개 그려질까? 이런 식으로 막 그리다 보면은 막 그려요. 이런 식으로 막 그려요.
아니,
이런 식으로 막 그려요.
겁나 많이.
아주 아주.
그러면은 무수히 많이 그려진단 말이야. 이건 또 무슨 개념을 사용해야 되냐면 항등식 개념을 사용해야 돼요.
저 그거 같아요.
뭐야?
과학 시간에 배운 거.
황, 황,
자기장 이러네.
아, 아, 자기장.
아, 그거 같아요?
엔큐에서 에스요.
그래서 그 직선의 방정식은 하나의 식으로 나온다 했지. 두 원의 교점 두 개가 있으면 하나의 직선이 이제 만들어진단 말이야. 하나의 직선. 그러면 직선 하나로 방정식을 만드는데 이 두 원의 성질을 다 녹여야 돼요. 성질을 다 녹여야 된단 말이야. 이거 내가 쓰던 거 뭐지? 이거다. 그래서 두 원, 즉 하나의 원을 이렇게 놓을게요. 일반형으로 놓습니다. 얘는.
이게 하나의 원이고 또 다른 원. 이렇게 놓을게요.
우와.
이걸로 직선의 방정식 할 때는 항등식이 아니라 식 한 개가 나와야 된다 했지. 근데 두 원을, 두 원의 방정식을 다 녹여서 방정식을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이 직선의 방정식을. 그래서 어떻게 만드냐면요. 김재현 왜 저 지랄이야.
지금 타임라인까지 생각해봤어요.
혼자 처먹고 있어 진짜. 아, 타임라인까지 했어?
네, 일단은 한 이 분 정도 자기소개를 좀 한 다음에
뭐. 응. 어.
딱 그 타이틀 딱 진서 teacher 폼 미쳤다 드드 진서 teacher 브이로그 샵 원 완벽하다.
어.
어.
그러면 두 직, 원의 방정식을 여기에서 직선의 방정식에서 하나하나 이렇게 넣어놨던 것처럼 저렇게 차곡차곡 넣어요.
대두공주 폼 미쳤다.
맞아요. K 한 다음.
근데 이거는 K에 대한 항등식으로 만들어야 될까? 아니면 한 개로 만들어야 될까?
한.
한 개로 만드는 방법이 뭔 줄 알아요? K에 뭐가 들어가면 될까요?
네.
여기에 K에 뭐가 들어가면 될까?
아, 막 K가 막 영일을 뭐, 아, 그 K 뭐 있었는데 K 조건이 있었는데
일단 직선의 방정식은 차수가 몇 차야? 최대, 최고차항이 일 차죠.
이 차, 이 차, 일 차.
직선?
얘네가 일 차식이 되려면 일 차 방정식, 즉 직선의 방정식이 되려면요. 이 차항들이 없어져야 된단 말이야.
마이너스에
맞아요. K가 마이너스 일이면 돼.
마이, 맞아요. 마이너스인지 확인하라고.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일 때는 K가 마이너스 일일 때다라는 거고 그냥 두 직선의 방정식을 빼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는 영 붙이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그 직선의 방정식이 만들어진다는 거야. 얘 영 되게 하면은 나오고 영 되게 하면 나오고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일 때랑 또 원의 방정식일 때랑 있었어. 원방일 때는 K가 뭐면 안 돼. K가 뭐면 안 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면 안 돼요. 왜냐면 이 창, 일 창이 죽으면 안 되니까. 그리고 원은 아까도 막 이제 자기장 그렸지만 몇 개 만들어져?
무수히 많.
무수히만
무수히 많이. 무수히 많이니까 이제 항등식의 개념으로 써먹으면 돼요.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에서 썼던 항등식의 개념으로. 그러면 K를 붙여주시면 돼요. 대신 마이너스 일은 안 된다. 둘 중에 편한 식에다가 K 붙이는 게 좋아요. 그리고 보통은 이거 K 구하게끔 해서 직선 또는 원의 방정식 구하는 문제가 나올 거고요. 그러면 이거 예시 하나만 하고, 예시 하나만 하고 이거 넘어갈게요.
어, 점점 필기를 안 예쁘게 하는 것 같아요.
필기요? 어, 왜 그래요?
네. 귀찮아졌어요.
갑자기요?
할 수 없어요.
열정이 사라졌어요.
우후.
저, 저 지금 재윤이보다 훨씬 못하는 것 같아요.
그건 좀 아니야.
굳이 재윤이로 비교해야 되나요?
얘가 글씨가요. 재윤이가 못 쓴다는 게 아니라.
재윤이 약간 공식 악필이야?
그럼,
근데 이게 열심히 쓰면 악필까지는 안 돼요.
저 그거 초육 때, 초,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반에서 삼 대 악필로 유명했습니다.
원방, 원방이. 원방, 원방.
쟤또 왜 중얼거리는 거야?
근데요, 창준이 글씨를 봐야 되는데.
원방.
창준이도 못 써요.
원방. 저밖에 없네.
삼 대 악필.
승민이 잘 쓴다면서요, 승민.
네.
솔직히 승기보다 잘, 잘 쓰는 것 같아.
승기 잘 쓰는데?
승기 걔는 수학식도 예뻐요.
야, 그럼 이거 해보자, 우리.
아, 잠깐.
해볼게요.
네.
으이야, 잠시만요.
시간이 좀 걸리네요.
으이.
원방, 원방.
으이야. 이 빨간색.
도둑질해서 이것도 했어요?
했어요.
너네 원방 다 나갔어?
아, 그런가. 자취는데 안 했던 것 같아요. 오히려 저걸 했, 한 것 같은데.
여기서 하라고?
했어요.
안 했어.
음.
안 했나?
저거, 저거는
근데 이건 했어. 왜 저래?
뭐하냐.
뻘짓.
아유, 힘들어.
백칠십삼 번 바로 갑시다.
네, 뒤로. 아, 앞인가? 앞으로.
네, 아까 자취해서 지금 앞으로 가야 돼요. 백칠십삼 번에 두 원에 아, 마침 예쁘게 일반형으로 나와 있어요.
아, 진짜.
두 원의 교점과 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이면은 밑에처럼 K에 대한 항등식으로 만들어주면 되죠. 근데 K 값을 구할 수 있는 힌트가 또 있다. 뭘까요?
오, 오, 팔.
말고.
양지.
뭘까요?
반지름.
원점.
원점을 지난다. 네, 맞아요.
아.
두 원? 이거야?
그럼 일단 K에 대한 항등식 만들어요. 근데 K 뭔지 모르지. 근데 알 수 있는 방법 아까 뭐라 했어? 원점을 지난다.
교점.
교점이 두 개인데.
아, 그죠? 그걸 지나는 원방이 이렇게 만들어지잖아.
교점이 두 개인데 그 두 점을 지나는 원방이 저거.
그럼 반지름이 루트 오인가?
어.
어, 그런가?
아,
원점, 원점도 두 개인데.
원점을 지난다 왜 주어졌을 것 같아? 그러니까 원점 지나는 게 왜 나왔을까요?
그 두 개의 원의 넓이.
얘가 원점 지난다는 거지.
아,
여기다가 영 콤마 영 대입하면요, K 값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K를 구하기 위해서
예.
뭔 말인지 알아? 이게 지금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방이야.
아,
근데 원이 존나 많다 했지. 이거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건. 근데 그 중에서 원점을 지나는 애는 하나로 정해질 거 아니야. 그걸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걸 구하려면 하나로 정해지려면 이, 이 값이 뭔지 나와야 돼. 그지? 이 값이 마이너스 일, 일만 아니면 어떤 한 원이 또 만들어질 거예요. 그 무수히 많은 원 중에서 원점을 지나는 한 놈이 선택이 될 거야. 근데 원점을 지나니까 원점의 좌표, 즉 영 콤마 영을 대입하면 k 값이 하나로 나올 거예요. 그 k를 찾아야 돼요.
어이, 식 길기도 하다.
이게
어, 어,
일단 K가 일이 나왔는데
네, 마이너스 일 아니죠.
K가 뭐예요?
일.
아니 그게 아니라 K가 뭘 구한 거예요?
K는 항등식에서 어떤 문자를 사용하기 위해서 항등식을 만들려면 문자 하나가 기준이 돼야 돼서 그 문자 하나 기준되는 문자를 K로 잡은 거예요. K 말고 딴 걸로 잡아도 돼요.
근데 이게 일인 게 뭔 뜻이지?
응, 응. 일이면은 수많은 원 중에 딱 한 개가 만들어진 거야. 이런 거지. 이 원의 교점을 지나는 게 많죠?
아, 아, 아.
그 중에 원점 지나는 놈이 있겠지. 걔 하나가 만들어진 거야. 그 하나의 방정식이 만들어진 거야.
음.
그러면 여기다가 영 콤마 영 대입하면 케이 일 나와요? 딴 사람들은 뭐 나와요?
K는 일.
일 나와요? 그러면 이 원방이 하나로 만들어졌지. K가 일이니까.
응?
그치? 이 원의 방정식에서 이 원의 뭘 구하래? 반지름?
네.
아, 원의 넓이가 오 파이래요.
네.
그러면 이거 넓이 구하려면 뭐가 필요할까? 반지름이 루트 오라는 거.
반지름.
이거 반지름 구하려고 만들어야 돼, 식.
아,
저 어차피 근데 우변으로
서영 어디까지 했어? 응.
K가 일,
넘기면 아래 제곱이니까 상관없지 않나.
그치. 그치. 케이 일까지 나왔어?
K가 일까지 있대.
그러면 이거 원방 만들어봐요. 원 한 개로 정해졌지, 이제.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애 중에 원점을 지나는 애 하나로 나왔단 말이야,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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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 수 있어.
저 식을 두 개를 더해서 정리를 해서
와,
오호. 오호. 오호.
미쳤니?
오호.
정신병원에 데려가야 될 것 같아.
뭐라고? 네가 제일 나쁜 새끼야.
혹시 원의 방정식은 나와요?
나오죠?
그러면 우리 상수항만 정리하면, 그러니까 완전제곱식 만들어야 되는 건 맞는데 지금 중심의 좌표가 필요가 없으니까 반지름의 길이가 될 수 있는 그 부분을 찾아봐요.
근데 A가 껴있는 X는 어떻게 만들까요?
응. 만들 수 있지. 예를 들어 몇 x제곱이야 지금?
이엑스.
자, 이로 나눌게요. x제곱이죠. 다 이로 나눠야 돼, 나눌 거면. 그 다음에
자꾸 명옥 티처가 문 두드리는데.
문이 아니라 칠판입니다. 그러면
반의 제곱을 하나요?
네, 저기 맞고 반의 제곱을 해요.
십육.
어,
A 제곱이 나오는데 이게 맞아요.
네, 양수 A라고 했으니까 아마 두 개의 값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끔 하지 않을까?
음.
그게 반지름 제곱이야? 우변의 갈수예요, 그게?
아, 그쵸.
걔가 그러면 오가 돼야 되네? 그치?
아우. 아, 몰랐다.
원방 반으로 나누면 안 돼요?
반으로 나누는 게 뭐예요?
이로 나누면 돼요?
돼요. 이차항 계수가 이가 아니, 일이 아니면 나눠야 돼요.
나눴는데 A가 더럽게 나왔어요.
그니까요.
에이, 왜 이렇게 더럽냐?
그니까.
아, 그러면 또 이거 이로 나오는 걸 또 제곱을 해가지고
아, 얘가 오. 그럼 얘가 일.
그러면 뭐 a 제곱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사 이렇게
A 플러스 이 제곱이.
십육 에이 제곱은 뭐야?
일단 이로 나눠.
근데 A가 그냥 이 아니야? A가 그냥 이 아닌가?
a 플러스 이의 제곱.
아닌데? 육이래.
아니 아니지, y까지 생각해줘야지.
요렇게 나왔나 일단?
예.
네.
그럼 반의 제곱 추가해야 되잖아요, 양쪽에. 우변만 생각할게요. 우변만. 좌변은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나와도 되고, 우린 반지름을 아는 게 목표니까 반지름 제곱을 아는 게. 얘 반의 제곱 얼마예요?
사, 십육.
사분의 아, 네.
십육분의 a 플러스 이의 제곱 나오나?
이게 뭐야?
이렇게 반의 제곱. 그 다음에 y는 y 상수하면 뭐 나와요?
일.
일 나와요. 이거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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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계산했다.
우변 정리하면 이 우변이 뭐가 돼야 돼요? 여기 있는 우변이 반지름 제곱이니까 오가 돼야 되죠.
루트 오. 아니, 오?
예. 아, 아, 잘못 계산했어.
어, 원방에서 우변은, 표준형에서 우변은 반지름 제곱이니까.
그럼 육십사. 그럼 육이네.
십육분의 a 플러스 이 제곱이 사가 되어야 하고, 그래서 a 플러스 이가요 제곱했을 때 육십사가 돼야 돼요.
십육, 육십사.
그래서 얘는 양수 a가 돼야 되니까 팔이 돼야 돼.
양수
a 플러스 이가 팔이 돼야 돼요.
육.
즉 그렇지, a는 육이 돼야 돼요. 그래서 항등식으로 먼저 만들어 원을 구하라 어쩌라 저쩌라 하면은 항등식으로 만드시고, 직선을 구하라 어쩌라 저쩌라 하면은 그냥 마이너스 일이야. 빼면 돼요. 식에서 식을 빼서. 그렇게 해서 직방을 만들면 되는 거야.
와, 씨.
와, 존나 신기해.
안 어려워요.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현의 길이 또는 공통현의 길이라는 파트 오십 쪽, 오십일 쪽 파트 있죠. 그 다음에 오십이 쪽 파트. 여기는 좀 어, 중학교 삼 학년 때 하는 원의 성질이 기억이 나야 되는데 중삼 때 하는 원의 성질 중에 뭐가 있었을까? 이런 게 있었어요. 중심에서 이 접점까지 거리를 구하면 그게 반지름 길이고 서로 수직이라는 거. 근데 여기서는 현의 길이를 구한다 했단 말이야. 이 현의 길이 혹시 원의 성질에서 원과 직선에서 했던 거 기억나요, 안 나요?
중심에서 형까지.
아, 또 막 이등변 삼각형 그래서 막 피타고라스 거기까지만 나와요.
아, 어디 갔어? 시간 개빠듯하다. 우리 너무 딴 얘기 많이 했어.
그니까요.
진서가
아, 정진서!
야득해 됐다.
이한이 진짜 좋아한다.
진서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이한이.
그니까요.
다른
막 시험 이 주 전에 막 롯데월드 가잖아요.
둘이서?
누가?
어.
둘이서 갔어?
너.
너
나? 아니,
나 현이라는 게 뭘까요?
이한이 진짜
그건 같이 갔다는 거지. 다른 애들 있었으니까.
요거야, 요거.
네.
원 위에 두 점을 잡아서 선분으로 연결한 게 현이에요.
둘이 간 게 아니었어.
내가 튀어나오게 그리긴 했는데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면 그게 바로 현 에이비의 길이에요. 저기를 어떻게 구했었는지 기억나요, 혹시? 중삼 때 거예요. 중삼 때 거. 중삼 때 거!
저거 수직으로 내려가지고 두 배.
응. 와, 맞아, 맞아, 맞아.
아, 아.
맞아.
나 피타고라스 맞잖아요, 그럼.
생각해, 생각해. 생각해.
그러면 뭐 중심에서 이렇게 현까지 수직으로 선을 떨구면 이 현이 뭐가 되냐면 수직 이등분이 돼요. 그러면 피타고라스로 이 반띵만 구하면 반띵만 구하면 현의 길이를 구할 수 있는 거다.
아이고.
자, 여기 어떻게 구하냐면요.
잠시만요. 지금 원을 엄청 잘 그려야 돼요.
왜요?
어, 그래요.
재윤이가 계속 서영, 서영이처럼 알고 있어요.
오씨.
이게 현이라는 뜻입니다. 위에다가 짝대기 올린 게 현이라는 뜻이고 위에다가 스마일 올린 게 눈썹 같은 거
음.
이거, 어.
호라는 뜻이에요. 네.
아,
그래서 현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는 걸 이제 식으로 좀 써볼 건데요. 우리가 배운 걸 활용할 거야. 공통수학 이에서 배운 거를. 일단 반지름 길이 문제에서 찾을 수 있겠지. 원의 방정식이 나올 테니까 반지름 길이 구할 수 있을 거고요. 요거 뭘까? 요거! 중심에서 현까지 수직 떨군 저 수선.
정직과
맞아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요거예요. 그럼 저 현의 반쪼가리가 뭐가 되냐면 루트 알제곱 빼기 디제곱.
여기 D제곱.
거기에다가 두 배를 때리면 현 에이비의 길이가 나오겠지.
오,
그래서 이 루트 알제곱 마이너스 디제곱.
공식이 또.
공식은 적긴 할 건데 사실 이거는 센스를 발휘하면 돼. 중학교 삼 학년 이 학기 때 배웠던.
그니까요. 이거 직선으로 이을 거니.
그치?
어차피 저렇게 풀 거
근데 여기서 필요한 게 뭐냐면 반지름 필요하고요. 점직거. 그래서 이거 아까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에서도 써먹었던 건데 얘네 둘은 진짜 계속 따라다녀요. 원에서도. 그래서 점직거를 알아야 이 뒤부터가 수월해요. 이 뒷단원부터가.
그럼 막 현의 길이 막 범위 막 정해놓고 그런 거 같나 보죠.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아, 좀 그런데.
아니 뭔 그림이 지랄이야.
아이고.
아, 원은 너무 그리기 어려워요.
그니까
컴퍼스를 가져오세요.
교사용 컴퍼스 여기 학원엔 없더라고? 다른 학원에 있었는데.
그 칠판에 쓰는 컴퍼스 있던데.
그 정도
맞아요. 교사용 컴퍼스.
우와,
진짜 그런 게 있어요.
그거 써봤어요. 네.
어때요?
진짜요?
네.
좋나요?
좋아요?
이렇게 분필로 꽂아가지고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점 하면 자국이 남지 않아?
어, 나쁘지 않아. 분필로 이렇게 바늘이 아니라 분필로 이렇게 해서 여기도 분필이야. 그래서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아, 그러면 자국이 안 남겠네.
이거 잡고 이렇게 이렇게.
아,
막 그거 그거 문어 빨판으로 해놓은 것도 있는데.
아, 괜찮다. 이거 이 번 그림 뭔 지랄이에요? 봐봐요.
도나스.
적의 두 교점을 이음.
맞아. 공통현의 길이에요. 이 길이.
알죠 오빠 스티지. 뭐야 저건?
그림이 너무.
와, 김지훈 원 뭐야? 와, 씨. 갑자기 하나 예쁘게 그리네.
우와,
잘 그렸어?
네.
음, 이제 악필에서 벗어나고 있어요.
원만.
원만.
뭔데?
근데 이건 어떨 것 같아? 공통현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 똑같을 것 같긴 한데, 그죠?
응.
중심에서 여기까지 선 떨구면 똑같이 수직 이등분이 되긴 해요.
아,
여기 있는 다른 원에서 중심에서 이 현까지도 어떨 것 같아?
수직이
수직 계단
어, 그러면 얘네 여기 수직 이등분에서 만나는 이 수선의 발 만날까 안 만날까?
만나겠죠.
아, 그죠?
어, 그러면 저 원의 그 두 중심이랑 그, 그 원의 두 중심을 지난 직선이랑 저거 A, B 직선이랑 수직.
네, 맞아요.
아,
어, 저 되게 뿌듯해하는데 좋은, 좋다. 그래서 비단 이 현의 길이만 구하는 게 아니라 직선 에이비의 방정식을 구할 수도 있거든요, 문제에서. 어떻게 구해? 기억해봐. 직선 에이비 방정식은 어떻게 구할까?
원
중심과 중심 가지고 기울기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두 점 가지고.
조.
이 기울기랑 수직이니까 곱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놈을 찾아요. 그게 이 직선 에이비의 기울기고, 지나는 점 하나 있는데 지나는 점 어디 지나요?
중점.
요 중점, 중점 맞아? 이거 중점 맞아?
중심?
교점.
중심? 교점?
표지 이등.
중점은 아니야, 중점은. 그러니까 얘네의 중점은 지나는 게 맞는데 얘네의 점이 안 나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얘네의 중점은 아니죠.
교점 아니야?
네?
그냥 교점
교점 맞아. 교점을 지나는데 그러면 이거 말고 또 다른 거 써먹을 수 있는 거 없어? 교점의 좌표를 알 수 있나? 얘네 둘만 가지고? 얘네 둘의 좌표가 없다면.
없다면?
어, 없다면요. 근데 직선 에이비의 방정식을 구해야 돼. 어떻게 구할까 그러면?
그러면 저 그 두 원의 교점을 구하면 되잖아요. 방정식은 원, 두 원의 방정식은 주어질 테니까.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방으로 구한다? 저걸로?
아, 근데 좀 비효율적일 것 같긴.
저걸로 구하는 것도 가능은 해요.
기울기는 구했어요.
음, 기울기는 구할 수 있고 얘들아 이거 단순하게 생각하면 여기서 했던 거 이걸로 구해도 되는 거 아닌가?
어. 아!
그죠? 이걸로 구해도 되는 거다.
아!
쌤, 근데 저거 지금 A, B, 그 뭐냐, 선분 A, B 있잖아요. 거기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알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어차피 그 직선은 어차피 그 두 원의 중심 있잖아요.
어.
거기에 그 또 직선에 거기 위에 한 점일 테니까 대입을 해서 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어. 어. 네. 아니면 이걸로 해서 구해서 뭔가의 미지수가 안 나와 있는 걸 구하면 되는 거.
아,
그래서 사용했던 걸 좀 많이 이것저것 차곡차곡 사용해야 되고 이것도 점찍어 쓸 수 있어요. 이 길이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충분히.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것도 있고 얘도 근데 똑같지 않나? 여기 있는 알 원.
R.
아, 지금 마음에 안 드나? 색깔 다르게 했네, 위에랑. 알 투. 그 다음에 디 원,
저 막 수직이 대기하는 것 같고.
디 투. 문제 한번 이따 풀어볼게요, 이거는. 그래서 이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구한다라고 하면은 요렇게 해도 되고 혹은
음. 알투 제곱.
맞아. 이렇게 해도 되고. 얘는 좀 비슷한 문제를 풀어볼게요. 그리고 또 다른 거 하나 더 그려야 돼요. 원방이 양이 좀 많아. 원래 직선의 방정식보다.
아이고.
승민이 갔나? 안 갔으면 여기 데려옵시다.
그니까요.
왜 데리고 데려와요?
재밌을 것 같아요.
맛보기?
근데 전 무엇보다 진서가 도대체 어떻게 생겼길래 애들이 저렇게 그리나.
이십이 시 삼십 초. 이십이 시 삼십오 초.
진서? 아씨, 너 너무 좋아하는데? 이거 어떻게 할까, 이거는?
선생님 저거 마이너스에서 이퀄이에요.
이거요?
예.
같다.
오, 피타고라스.
이건 어떻게 할까? 삼 번처럼 생긴 거.
같은 거. 주변에서
뭘, 뭘 구하는
여기서는
수선 내렸을 때.
건데?
현의 길이 말고 이 길이를 보통 구하게끔 나온 가능성이 있어요. 현의 길이는 아니지, 사실 이거는.
일적으로 내렸을 때.
접선이죠, 접선. 네?
내렸을 때 같아.
네. 그러면 저 길이 구하는 거 어떻게 썼는지 기억나나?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요. 이 외부에 있는 점에서 중심까지의 거리를 구하고요.
그럼 똑같지 않아요? 아, 반지름하고 피타고라스.
반지름을 구한 다음에 여기를 D로 둘게요. 점점 거를.
R
그리고 R. 그래서 저 길이 구하라라고 하면은 루트
D제곱 마이너스 R제곱.
음, 맞아.
열 시가 지났네.
아, 왜 이렇게 시간 빨리 갔어?
진서가
진서가 캐리했어요.
아,
이거 한 문제 풀어보고 싶었는데 이거 이 번 그림 같은 거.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네요.
아, 진서, 진서 너무
풀고 가고 싶었는데.
자, 접선의 방정식만 제외하고 내가 자취의 방정식은 숙제로 낼게요.
나쁘다.
접방만 뺐어요. 접방 다음 시간에 도형의 이동이랑 싸그리 다 할게요.
올려주세요.
토요일에.
톡방에 올려주실 거예요.
어, 우리 그럼 도형의 방정식 벌써 끝나네. 다음 시간에 하면.
아, 저 이번 주말에 보는 시험이 너무 나쁘게 날 것 같아서 걱정입니다.
왜요?